공사가 많다 보니 연간 수백 건의 안전사고도 빈발하는데 주민들까지 위협하는 경우도 적잖습니다.
세종시 소담동의 건물 신축 현장에서 타워 크레인에 깔린 컨테이너가 종이장처럼 구겨져 있습니다.
두 명이 다쳤습니다.
그러면 일이 다 끝나고 서로 방심했겠지. 어려운 부분은 다 하고.
안전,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잘 잊어버리는 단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근무하는 근로자의 안전이며 보호구는 현장에서의 위험 요소를 최소화시켜줍니다.
안전을 지키기 위해 지켜야 할 사항들을 알아보자. 안전모는 물체가 날아오거나 떨어짐으로부터 근로자의 머리를 보호하는 보호구입니다. 안전모 사용 중 모체가 충격을 받거나 변형되면 폐기해야 됩니다.
안전모의 올바른 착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체, 장착재, 충격흡수재 및 턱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머리 크기에 맞도록 착장체의 머리 고정대를 조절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귀의 양쪽에 턱끈이 위치하도록 착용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모가 벗겨지지 않도록 턱끈을 견고히 조여서 고정하여야 합니다.
안전대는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근로자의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현장에서는 반드시 안전대 걸이를 설치해야 합니다. 안전대는 양 어깨에 안전대를 끼운 후 가슴 조명줄을 채웁니다. 그 후 로프를 고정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착용 상태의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로프는 이 미터 이내로 짧게 사용해야 합니다. 훅을 구명줄에 걸 때에는 안전고리가 튼튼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지지 로프는 두 명 이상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안전화는 여러 위험으로부터 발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감전 위험 장소에서 착용해서는 안되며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여야 합니다. 안전화는 물체의 떨어짐, 끼임, 찔림, 감전, 미끄럼 등을 방지합니다. 안전화는 뒤축을 꺾어 신지 않아야 하며 자신의 발에 맞게 조여 신어야 합니다. 안전화에 구멍이나 찢김이 있을 시엔 즉시 폐기하여야 합니다.
화학 물질로부터 손을 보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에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공정 시에는 반드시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보안경은 유해 광선이나 비산물, 분진 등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보안경에는 차광 보안경과 일반 보안경이 있으며 용접, 용단 작업 시에는 차광 보안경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운 것을 확인해 볼까요?